안녕하십니까, 백목사입니다. 오늘부터 어, 초보자들 위해서 실전 팁들 바로 응용할 수 있는 거 짤막짤막하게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, 오늘은 G코드의 응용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. G코드 처음에 잡을 때 전 통기타에서 이렇게 잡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서 잡았습니다. 왜냐면 이쪽 손가락이 응용 잡기 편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모데노즈 배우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일렉 넘어오면서 뮤트 사용해서 이렇게 잡고, 요새는 요 투음 이런 거 사용해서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. 제 오늘 아르페지오는 육 번 줄 근음이기 때문에 육 번, 오른, 엄지는 육 번 줄이 고정되어 있고, 이, 이, 삼, 사 번, 일, 이, 삼 번이 아니라 이, 삼, 사 번 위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하는데, 이게 왜 좋으냐? 이게 그대로 옮기면 다른 코드들도 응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잡으면 A 코드, 여기 B 코드, 네, 잘 됐죠? B 코드 잡기 어려운데 여기는 C, D, E 코드 이렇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G, C 왔다 갔다 하는 곡들은 이렇게만 폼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, 아, 요 같은 경우 음, 만약에 이렇게 G, C 왔다 갔다 하는 곡이 뭐가 있냐면, 어, 가스펠은 뭐 모든 상황 속에서, 또는 뭐 팝에서 존 메이어의 그래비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왔다 갔다 G, C 왔다 갔다 하죠. 할 때 모든 상황 속에서 C로 시작하니까 음, 이런 식으로 이 바이브나 트레몰로 사용하면 쿨러면서 아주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데, 그래서 한 가지 또 릭은, 릭은 나중에 한 번 더 다루겠지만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런 릭들을 할 수 있는 거죠. 원할 경우. 여기서 어디서 왔느냐? 근원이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지미 헨드릭스의 Little Wing이 있습니다. 거기 보면 이런 맨 마지막에 Turnaround 이런 게 나오는데, 여기 뒷폼에도 그대로 있죠. 요겁니다. 요거. 이런 식으로. 새끼, 새끼손가락을 사용해서 뭐 요 폼에 바뀐 건데, 새끼손가락을 사용해서 또는 릭들을 한 번씩 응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